안녕하세요. Sink Master입니다. 아티잔에서 스크래치와 내오염성에 강한 싱크볼을 개발하였습니다. 일주일 지난 상태의 스크래치와 내오염성에 대한 상태가 어떤지 확인토록 하겠습니다. 벽면에 살짝 오염이 있습니다. 중간은 제가 일부러 한번 닦아 본 겁니다. 바닥도 일부 오염이 있긴 한데 스크래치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코팅이 되지 않은 싱크볼은 냄비가 한 번만 지나가도 스크래치가 나는 거에 비해 일주일이나 사용했는데 전혀 스크래치가 없는 상황입니다. 매우 훌륭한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물얼룩을 제거해서 그 자국이 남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주 깨끗하게 물얼룩이 생겼는데 잘 지워지네요. 지금 물얼룩이 여기 보이시죠? 어떤지 한번 계속 확인 닦아 보겠습니다. 너무 깨끗하게 잘 지워지고 있습니다. 물얼룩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